상쾌하네요. 이렇게 투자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니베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짜잔! 네, 바로 릴렉싱 시카 하루 토너입니다. 이런 박스까지 가져왔어요. 엄청 순해 보이죠? 네, 약 같아요. <laughs> 좋은 약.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포장지가 있고요. 한번 저도 사용을 하면서 같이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올려봅니다. 제가 요즘 토너를 못 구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쫄쫄쫄 짜볼게요. 일단 엄청 묽고요. 상쾌하네요. 냄새는 없어요. 좋네요. 원래 순한 게 냄새가 없는 거 아시죠? 이게 일단 진정, 촉촉, 그리고 부드럽다 라는 키워드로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성분 EWG 1등급이고 진성분 디톡스 자연 유래 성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정제수 대신 병추출물 85%를 함유하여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며 카모마일 꽃추출물과 이중 히알루론산을 듬뿍 넣어 피부 깊숙이 스며드는 깊은 보습과 깨끗한 피부를 가꾸어 보여 라는 키워드로 뽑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다가 이거를 하나는 이렇게 사용하시고 하나는 여기다가 스프레이 통에 넣어가지고 미스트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때까지 모델을 활동하면서 많은 뷰티 스킨을 봤는데 제가 결정적으로 좋아했던 거는 일단 그게 있어. 냄새가 없고 이렇게 진정성을 추구하는 데는 냄새가 많이 안 넣더라고요. 어떻게든 향을 넣게 되면 또 인공 추출물을 넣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이렇게 스킨을 엄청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닳지만 그래도 피부과 가는 것만큼 투자를 한다 생각하고 기초 화장품 사는 거는 별로 돈이 크게 들지 않는다는 생각에 이렇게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봤을 때 엄청 순해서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뾰루지 보이죠? 저 요즘 피곤해가지고 뾰루지가 났는지 안 났는지 좀 이거를 확인해보고 싶어서 약산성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되게 촉촉하고 냄새가 안 나고 민감성 피부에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제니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